그러면. 그럼 한국 국적 나왔어? 응.
천지가 블루베리입니다. 이거를 블루베리를 따가지고 오늘 블루베리 체험 농장 왔어요. 블루베리를 많이들 드세요. 블루베리 이렇게 익은 것만 따는 거.
저런 애들 가르쳐놓으면 잘해. 응. 응? 저런 애들을 가르쳐놓으면 잘한다, 우리가. 응.
오늘 새벽 5시 반에, 5시에 일어나서 이 농장에 왔어요.
그럼 그냥 요런 거 열매만 발달하고. 그리고 뭐 우리가 따도 뻘고 따도 따도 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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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블루베리.
더 빨라. 그럼 더 빠르지. 지금 첫 번에는 이제 어떻게 하는 거 몰라만 몰라 그러는 거지.
파란 건 따면 안 된답니다.
<laughs> 우리 며느리 어저께 뭐라는지 알아?
천지가 블루베리야.
아, 데리고 오지. 안 그래도
애들 오면 같이 말해서 좋을 텐데.
우리 가면 안 되냐? 우리 가면 더 좋아하지.
응, 응.
그런데 너 어떡할 거야? <laughs> 그렇게.
이리 봐도 블루베리, 저리 봐도 블루베리.
5시 어린이집에서 애기 봤는데? <laughs>
친구들하고 얘기하고 그러면 잘 통할 텐데.
응. 우리 며느리는 살 빼도 해. 한국 사람 같아. 그렇지 않아. 호침이 다, 호침이 아니고 저 한우 쪄서 그러니까.
아니?
응, 한우 쪄. 호침이 좀 없는 사람들 살기 때문에 좋고.